근데 마지막 단원이야. 이제부터는 다 활용. 뭐 이렇게 말 써있는 거 다 개소리야 이거. 그냥 문제 읽는 거야 니들이. 지금부터 나는 문제를 그냥 읽으면서 바로바로 풀 거니까 구경 잘해라. 알았지? 응. 구경 똑바로 해. 사시처럼 딴 데 보고 있다가 또 걸려가지고 또. 자, 두 수 x하고 y에 대해서 2y 더하기 y가 8이래. Xy의 최대값 구하래. Xy의 최대값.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 그러면 무조건 다 뭔 거야, 이제. 니들은. 2차 함수라고 파악해야 되는 건데, xy가 2차 함수니?
아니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 문자로 바꿀 거야. Y를 x에 바꿔봐. 여기 있지? 써.
8 빼기 2x.
Y는 빼기 2x 더하기 8이지, 그지? 이걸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빼기 2x 더하기 8이 되니까 얘는 이제 전개하면 빼기 2x 제곱 더하기 뭐가 됐어?
2차 함수.
X에 대한 2차 함수. 잘 보라 그랬잖아. X에 대한 2차 함수를 갖게 된 거지, 그지? 얘 위로 볼록해, 아래로 볼록해? 그럼 무슨 값 가져?
최대값.
최대값 구하래. 맞지? 그럼 빼기 2로 묶었어. X제곱 빼기 더하기 4 빼기 4 빼기 2에 요거는 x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최대값은 8.
X 빼기 8. 8.
됐지? 질문. 있을 리가 없지. 잘 이해 안 되면 다시 돌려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길이가 10이고 원래 세로 길이가 3이었대 원래 이렇게 요 조그만 거 이거. 근데 그거를 가로 길이를 2만큼 늘리고 2x만큼 늘리고 어? 아, 줄이고 여기가 10이었구나. 줄였대. 세로는 x만큼 늘려서 만든 새로운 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구하래. 넓이의 최대값. 오케이?
Yes.
또 새로 생긴 게 얘인데 이 친구의 넓이를 써야 돼, 그지?
3 더하기 x.
그러면 이 세로 길이는 뭐야?
3 더하기 x.
X 더하기 3이지, 그지? 가로 길이는 10에서 2x만큼 뺀 거니까 어떻게 돼?
2
빼기 2x 더하기 10 이거지. 이거의 넓이라고 한다면 저거 변하지, x값에 따라서. 그러니까 저놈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2차 함수가 된 거야 이제. 그 위로 볼록해, 아래로 볼록해?
위로.
위로 볼록하지? 빼기 2x 제곱 될 거니까 그 무슨 값 구하래?
이렇게 너희들이 확인하면서 문제 푸는 거야. 빼기 2x 제곱 10x 더하기 4x 더하기 30 빼기 2로 묶어 빼기 2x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30 빼기 2 x 빼기 1의 제곱 요거 나오면 32.
32.
답은 32. 완전 쉽지, 그지? 계속. 지혜야, 졸리면 일어나. 아니 그냥 어떻게 편하게 자. 내 마음이 무겁다. 얼굴도 무거워 죽겠는데 마음까지 무거우면 내가. 나 여기 봐. 웃지 마! 어? 울지도 마.
물고기 됐다.
자, 다음이야. 오른쪽, 이거 잘 나와, 이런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1차 함수, 얘. 얘가 y는 빼기 2x 더하기 12래. 이 위에 한 점 P에서 x축, y축의 수선의 발을 각각 QR이라고 할 때 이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자, 이 문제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 지금 1차 함수가 뭐가 나왔지, 그지? 저 함수식 위에 점을 하나 꼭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누구야? P. 그거를 좌표를 니네가 쓰는 거야. 뭐라고 쓸래? A, P. A, 빼기 2A 더하기 12라고 쓸 수 있지 않니? 이 위에 있다며.
아, 예.
그러니까 x가 a면 y는 빼기 2a 더하기 12라고 쓰잖아. 저렇게 쓰는 거야. 이게 제일 중요해. 제일 첫 번째 해야 되는 일은 이거. 그러니까 어떤 함수가 주어지고 그 함수 위에 점이 주어지면 반드시 그 점을 저렇게 써야 돼. 그래 놓고 넓이 쓸게, 지금부터. 넓이는 그럼 가로 길이는 얼마야?
A.
A잖아, 맞아. 세로 길이는?
마이너스
Y좌표니까 얘잖아, 그냥, 그지? 빼기 2A 더하기 12. 그럼 A에 관한 2차 함수.
2차 함수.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아래로 보.
이 새끼 아무것도 모르는데, 현주? 자, 지금부터 다 조용해. 앞으로 너, 다 네가 대답해, 알았어? 알았어?
네.
위로 볼록해, 아래로 볼록해?
이거는 위로 볼게요.
왜?
2차함수의 개수가 마이너스.
오케이. 자, 한다. 빼기 2a 제곱 더하기 12a야. 불러.
마이너스 2.
저?
빼기.
2 가로 A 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마이너스 9 가로 하고 다음 는 하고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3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18.
뭐 이거 좋아해. 야, 이거 최대값 얼마야?
최대값은 18.
자, 이제 이 질문에 답을 해야 돼. 최대가 되도록 P의 좌표 구하래. 좌표.
지금은 18이니까 10 18, 아니라
야, 이런 P. 지금 점 P 좌표 찾았어? 점 P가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네.
최대가 될 때 A 얼마야?
3
야, 이거 3이라는 거 아니야! 답.
3
3,
6.
어? 6. 이게 답이야. 엄마한테 물어봐.
6이 왜요? A가 3이니까 Y가 마이너스.
아, 가르쳐주지 마.
아,
저 혼자 생각하는 법이 없어, 아주 그냥.
알았어요.
맨날 물어봐. 말 끊지 마.
네.
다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거 벌써 딱 느낌이 도형 삼각형 나왔지? 삼각형은 방정식이 없잖아. 어? 직선은 도형이, 얘도 도형이야, 직선도. 근데 직선은 방정식이 있잖아. 직선의 방정, 1차 함수 말이야. 1차 함수 직선이잖아. 그럼 방정식이 있어. 삼각형의 방정식 들어봤어?
아니요.
없어, 그런 거는. 사각형 방정식은.
없어요.
없어. 그런 게 없단 말이지. 오케이?
야,
그래서 이런 도형 문제가 나왔을 때는 거의 대부분 다 닮음 쓰는 거야, 닮음. 그냥 느낌이 그냥 닮음이야, 이건. 닮음을 꼭 쓸 거다. PQCR? 이거? CR? 이거 사각형 넓이가 최대일 때. 그때 PQCR의 둘레 길이를 구하시오. 아유, 참. 둘레 길이를 뭐 구하고 어쩌게 하라 그랬으니까 가로 길이, 세로 길이가 중요한 거 아니야? 넓이도 써야 되고. 자, 가로 길이 어떻게 할까? 아, 모르잖아. 나도 모르고 니네도 모르고. 그냥 X라고 놔, 이렇게.
다 닮음이네.
그 여기는 그냥 Y라고 놔, 이렇게.
Y.
됐니?
8대 6은 X잖아.
오케이. 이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다 닮았어, 다. 오케이? 지금 몇 대 몇이야? 4대 3이지, 4대 3.
8대
8대 6이니까. 지금 4대 3의 비율을 가지고 있어.
네.
얘가 1일 때 얘는 4분의 3인 거지, 그지? 그죠? 이해가 되냐? 그럼 여기는 얼마야, 이 길이는?
네.
6 빼기 y잖아. 얘는 여전히 x야! x!
네.
지금 우리가 지금 뭔가를 찾아야 되는데 넓이가 최대니까 넓이 어떻게 쓸 거야?
어느
XY잖아. XY. XY가 넓이잖아.
네.
저거가 최대가 된다 그랬으니까 얘를 뭐로 나타내야 되는 거야?
1차.
2차 함수. 근데 뭐가 없어? X하고 Y의 관계식이 없어. 아까처럼 Y는 해가지고 여기다 대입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없잖아.
네.
그걸 너희들이 찾는 거야. 그래서 맨 처음 나온 문제보다 이게 훨씬 좋은 문제지. 이제 찾을 거야. 지금부터 뭘로 찾을 거야? 발몸으로.
2.
이거 나왔잖아. 이게 X고 이게 6 빼기 Y인데 X 대 6 빼기 Y는 몇 대 몇이어야 돼?
4대
8대 6, 4대 3 이렇게. 그럼 얼마나 이거? 24 빼기 4y는 오케이 이렇게.
3x.
그럼 y는?
4분 마이너스
에헤. 어? 빼기 4분의 3x.
4분의 3 플러스
오케이. 잘했어. 얘가 여기로 들어갈 거야. 그럼 x에 관한 뭐가 돼?
관계.
참.
2차
뭐가 돼?
2차 함수.
2차 함수. 자, 넓이는 다시 써. x, y 대신에 빼기 4분의 3x 더하기 6이 들어간다.
마이너스.
빼기 4분의 3x제곱 더하기 6x야. 넓이가 최대일 때 최대값 구하래?
네.
아니잖아. 어디 최대값 구하래?
둘레.
최대일 때 새로운 질문을 또 줬잖아. 둘레 길이 구하려면 x하고 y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최대값 구하라는 게 아니라 최대가 될 때 누굴 구할 거야?
둘레.
X 구할 거야, X. 여기 둘레가 어떻게 나와? 다시 문제를 잘 봐봐. 넓이가 최대일 때 최대값 구하세요. 그러면 그냥 최대값 구하면 되는데 그 문제가 아니잖아. 그럼 뭐가 나왔어? 아까부터 계속 x가 얼마일 때 최대가 뭐 어떻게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서 x를 찾을 수 있잖아. X가 찾아지면 누가 나와?
Y.
Y가 나와지니까 둘레 길이 구하면 되잖아. 지금 계획이 그렇단 말이야. 묶어.
3.
X제곱
그럼 여기다가 뭐가 곱해진 거야?
3분의
빼기 3분의 4가 곱해진 거야. 그럼 얼마 돼? 빼기 8. 오케이. 빼기 8x. 더하기 빼기, 오케이.
16.
그럼 빼기 4분의 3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X
x 빼기 4의 제곱 지랄. 이거 필요 없어. 최대값 묻는 게 아니잖아. 누구만 필요해, 나는?
4
x4란 말이지, x4. x가 4일 때 저렇게 된다고. 으이씨. 그 x4니까 y는 얼마야, 그러면? Y는
4
3이야, 3. 아. 둘레 길이는
14.
x 더하기 y의
제곱 2.
2배지, 2배. 제곱은 뭐야, 또.
넓이를
X 더하기 y의 2배니까 얼마냐?
4.
14. 이게 답이다. 됐어?
네.
이해 안 되면 다시 돌려봐.
야. 끝. 아.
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보라고. 지면에서 초속 60m로 쏘아올린 공의 T초의 높이를 H라고 하면, 다 나와서 식이. 자, 밑에 내가 땅에 서 있다가 공을 위로 샥 던진 거야.
네.
그럼 높이가 어떻게 되겠어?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떨어지겠지, 언젠가.
떨어져요.
그거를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대. 봐봐. 공의 운동을 한번 생각해봐. 내가 대각선 쪽으로 세게 있으니까 던졌어. 그럼 공이 슉 날아가다가 여기 떨어지겠지, 그지?
네.
포물선 운동해. 얘도. 높이는 포물선을 가진대. 사실 그건 아닌데, 그냥 그렇게 대충 오해해도 돼. 하여튼 높이가 이렇대. 높이가. H가 뭐라고?
높이.
T는?
시간.
오, 좋았어. 오, 좋았죠. 자, H는 그래서 빼기 5T 제곱 더하기 60T 이렇게 생겼대.
네.
공이 최고 높이에 도달했을 때부터 지면에 떨어질 때까지 걸린 시간 구하래, 시간. 그러니까 뭘 묻는 거야?
시간이요.
T를 묻는 거야, T. 그럼 최고 높이다 그러니까 H가
최대
최대일 때잖아. 그러니까 이걸로 최대값 구해, 일단. 빼기 5 묶으면 어떻게 돼?
T 제곱 빼기 2T.
빼기 10.
아, 미세하게 나보다 느려. 아, 진짜. 빼기 5에.
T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나 쓴 다음에 꼭 대답한다. 굉장히 거슬리네.
뭐?
그 다음, 더하기, 오케이.
180. 180.
무슨 말이야, 이게? 해석해봐. 환종해봐.
그, 쏘아 올린 공이
180
한, 2차 함수를,
현우야, 이거 보고 무슨 생각 들어?
어,
그럼 최대값 얼마야?
182.
그게 누군데?
높이.
H 말이야, H. 다시 뭐라고 읽을래?
H. 높이.
에휴, 내가 미쳤지, 저한테.
함수값.
이 식을 보고 끄집어낼 수 있는 내용을 다 끄집어내보라고.
최고 높이.
그만해라.
T는 6.
어.
시간의 2차.
T에 대한
5 말 5.
T가 6일 때, 그러니까 6초가 지나면 최고 높이 180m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야.
1. 네. 180.
그렇게 읽어야 된다고. 6초에 최고 높이까지 올라간다고. 이게 뭐가 어려워.
개.
그지, 성하나?
네.
자, 뭐라 그랬어? 최고 높이에 도달했을 때부터 그랬어. 그러니까 몇 초부터?
6초.
6초부터. 어떻게 된다고?
네.
떨어지.
떨어질 0.
땅에 떨어졌대. 땅에 딱 쳐박혔다고.
H가 0.
H가 0. 그래. 얘가 0이라고, 얘가. 얘가 0이라고. 풀어.
T 제곱
이거 아니야?
0
빼기 5로 나눈 거야. 그럼 T 빼기 12는 T는 0이거나 10인 거지.
0 12 10
무슨 뜻이야? T가 0일 때 H가 얼마야?
0.
무슨 말이야, 이게?
던지기 전.
그렇지. 시간 재기 전에 나 지금 땅에서 던질 준비하고 있잖아. 그때란 뜻이고, 던졌어. 슈 올라서 6초에서 제일 높이 올라갔다가 뚝 떨어져가지고 몇 초? 몇 초? 12초가 딱 되면 땅에 탁 떨어졌다.
또 걸린 거예요.
그래서 몇 초 걸려?
6초.
오케이. 12초에서 6초 뺀 거. 6초 답이다. 이해되니, 현준아?
네.
애쓴다.
근데 만약에 공이 안 떨어지면 어떡해?
알아들어? 좀 어렵지? 잘 못 알아들어.
안 떨어질 수가 있어?
안 들었지, 너? 안 들었지?
아니 그게 아니라 T가 6초라고 했는데 왜 0?
그럼 저 식이 달라지겠지.
어?
그치.
식이 달라지겠지.
그러면 땅에 떨어지잖아.
땅에 떨어졌다. H가 0, H가 0인 T를 또 구한 거야.
왜 말이잖아. 근데 왜 6을 빼요?
어. 그거 들어 올라가고 나는 있잖아.
슈 최고 높이부터 도달했을 때 6초잖아, 이미.
네.
땅에 떨어질 때까지 12초니까 6초 걸렸잖아.
얼겠지, 얼겠지.
달에 맞나?
아니, 우주에 갔는데 얘는 우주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laughs> 올라고.
어? 뭐라고?
안 떨어진다는 생각하고 있는데요.
뭐가?
우주 끝까지 간대요.
공이.
네 뛰어내려봐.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아니, 공이 이렇게 씌워 던지고 우주까지 가.
그러니까 완전 우주까지 던진대요.
그러니까 네가 뛰어내려 보라고. 도약을 해. 우주를 향해서 와. 네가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그 떨어져 뒤지면서 생각하고 있지.
저는 이걸로
아, 씨발, 공도 떨어지겠구나. 느껴봐, 한번. 니네 아파트에서 해라. 학원에서는 안 되고. 큰일 난다, 학원에서.
맞아, 학원에서 그거 하면은 어, 맞아.
학원 망해.
학원하고 망한다 이런 말 같이 이렇게 붙이지 마. 아, 노래조 걸릴 것 같아, 진짜.
근데 세일은 왜 안 망해?
뭐?
왜 세일도 뛰어내렸어?
아니, 아니에요.
뭔 소리야, 그게.
아니에요.
세일이 뛰어났어?
아니요. 많지 않을까요?
너 좀 관심 끌려고 막 아무거나 갖다 붙이는 거지, 또. 아이고.
아니요.
안심하다.
아, 이뻐, 이뻐. 어, 은영이 이뻐.
I know.
<laughs> 야! 아, 온몸이 아파, 진짜. 아, 나 진짜, 씨. 아, 바이가!
오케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1차 함수 y는 x 더하기 7.
P
위에 한 점 P에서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A 콤마
무조건 뭐 위에 점 그런 걔를 무조건 잡는 거야. 그지?
S A P P A 플러스
누구? P 잡아. P, P. A, A 더하기 7. 이렇게 일단 해놔. A를 모르니까 우리가 P 좌표를.
네.
이때 P에서 Y축의 평행하게 쭉 내렸대. Y축의 평행하게 쭉 내렸다는 말은 뭐가 변하지 않았다.
X 아니 A.
그렇지. X좌표가 변하지 않았다.
예.
X좌표가. 그럼 점 Q의 좌표는 A,
A
빼기 2a제곱 더하기 5 아니야?
네.
이 그래프가 얘라 그랬으니까.
맞아요.
이해됐니?
네.
자, 그래 놓고 PQ 길이의 최소값 구하래. PQ 길이, PQ 길이라고. PQ 길이라고. 그럼 P하고 Q는 X좌표가 같잖아.
네.
그럼 여기가 1,5야. 여기가 1,3이야. 길이 얼마야?
2 5에 3
어떻게 했어? Y끼리 뺀 거잖아. 그거 빼라고. PQ 길이 얼마야, 그러면? PQ 길이는?
빼기 A 플러스 7 빼기 2 A
뭐래. 아.
플러스
이거잖아, 이거. 이거 빼면 되는 거잖아.
예.
계산해. 2a 제곱 더하기 a. 이거냐?
네.
하, 됐냐?
네.
어. 해.
A 제곱 플러스 2분의 1 A
A 제곱 플러스 2분의
또 느리네, 또.
4분의 2
해봐.
4분의 8
저 봐, 저. 어이, 새끼야. 이라이, 새끼야!
2, 4, 16분의 1.
16분의 1 해야지. 절반의 제곱인데.
S.
절반 4분의 1 놓고 또 두 배 또 하고 있어. 이게, 아유,
16분의 1 빼기 16분의 1 빼기 16분의 1까지.
제가 다 했잖아. 가로채지 마. 여기 16분의 1. 그다음
4 플러스 2
플러스 2
2 A 플러스 4분의
이거 어떻게 돼, 이거?
A 플러스 4분의 1 제곱.
1 제곱 8분의 1 빼기 4분의 1 더하기
빼기 8분의 1이지? 더하기 8분의 15 이렇게 되겠지, 그지? 최소값은?
8분의 70.
이게 답이야. 다 했어.
끝.
끝났어, 이제.
좋아.